네, 다음 예제 사 번. 다음 어, 그 비동차 미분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우선 우리가 잘 아는 방법대로 동차를 먼저 풀어봅니다. 그 보조 방정식 바로 생각해 볼 수 있죠. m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엠은 영 형태이고, 이거로부터 엠 원은 영, 엠 투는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함수가 씨원의 어, exponential 영이니까 이렇게 나타나고요. 씨투의 삼 엑스가 여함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와이피를 어떻게 구성할 수 있냐면 우변에 요걸 보고 구성하는 거죠. 그죠? 와이피는 어떤 상수계수의 삼 엑스 그리고 사인이 나오려면 어떻게 되죠? C, 아, B 코사인이 하나 있고 사인이 하나 있고 이런 형태의 특수해가 구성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로부터 우리가 일반해는 와이씨와 와이피 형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 일반해는 일반해는 이 미분방정식의 해잖아요. 그죠? 일반해는. 근데 어떤 어, 영화연산자가 있고 그 y를 대입해서 영이 되는 이 미분방정식의 영화연산자를 구하는 게 저희가 목표입니다. 자, 그러려면 이 y를 영으로 만들어 준다는 거는 와이씨도 영으로 만들어주고 와이피도 영으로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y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영화연산자죠. 그죠? 우선 와이씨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영화연산자를 한번 찾아볼까요? 와이씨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영화연산자는 음, 보조방정식에서 영과 삼이 나와야 되니까 바로 어, 여기 m 대신에 d를 넣은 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d에 디 마이너스 삼 이런, 이런 형태의 선형연산자면 선형연산자면 이 선형연산자의 와이씨를 영으로 만들어 주겠죠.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와이씨가 와이씨가 요런 미분방정식 해란 얘기고 해란 얘기고 즉 이 동차 동차 와이 투 빼기 삼 와이는 삼 와이 프라임은 영이라는 이걸 없앤 동차 방정식의 해, 즉 여함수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이제 보면 막 이제 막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보다 눈으로 딱 봐서 아, 요게 와이씨의 와이씨의 음, 영화 연산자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와이피를 영으로 만드는 영화 연산자를 빨리 구해보면, 자, 요 함수를 영으로 만들면 디 마이너스 삼이라는 영화 연산자 필요하고, 요런 요런 함수를 영으로 만들려면 제곱 더하기 일 이란 영화 연산자가 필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와이씨도 영으로 만들고 와이피도 영으로 만들려면 요, 요 영화 연산자가 곱해지면 되죠. 그죠? 그러면 d, 디 마이너스 삼, 디 마이너스 삼, d제곱 더하기 일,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요 전체 y를 영으로 만들어 주잖아요. 그죠? 그렇겠죠? 그러면 이거로부터 이 미분 방정식을 이제 어 정상적인 방법으로 풀어나가 보죠. 그러면 미분 방정식의 보조 방정식은 m, m 빼기 삼의 제곱, m제곱 더하기 일은 영이라는 보조 방정식이 되고, 이로부터 m은 영, 엠투는 삼, 엠쓰리도 삼 중근이니까 엠포는 i, 엠파이브는 마이너스 i 이런 형태죠. 그죠? 그러면 이거로부터 일반해를 구하면, 요 동차 방정식의 일반해를 구하면 뭐냐면 씨원, 씨투의 삼 엑스 중근이니까 씨쓰리 엑스이의 삼 엑스 더하기 요 두 가지로부터 코사인 x 사, 사인 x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자, 그럼 자세히 요 살펴보니까 요게 여함수 형태고, 아, 아니죠. 여기 여함수 형태가 아니라 여기 여함수 형태는 여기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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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함수 형태 요만큼이 와이씨 형태고, 그럼 요만큼이 와이피의 부분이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와이씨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와이피의 씨쓰리, 씨포, 씨파이브만 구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와이피를 어, 씨쓰리 대신에 A라고 해보죠. 그리고 씨포 대신에 B라고 해보고 씨파이브 대신에 C라고 해보죠. 계산이, 계산의 편리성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자, 이 와이피가 특수해니까, 특수해니까 요 해의 특수해니까 일반해죠. 요거는 요 비동차의 일반해죠. 그죠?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봅니다. 와이피의 prime을 하면 에이이 삼 엑스 삼 에이엑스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b에 더하기 c에 하고 한 번 더 미분하면 삼 에이에 어, 더하기 이것도 삼 에이가 나오네요. 삼 에이에 이에 삼 엑스 더하기 구 에이엑스 이에 삼 엑스 빼기 b 코사인 x 빼기 c 사인 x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거로부터 이 와이피가 요 비동차의 특수해니까 대입해 봅니다. 자, 지금 대입해 보면 와이 투 prime이 하나, 둘, 육 에이에 더하기 구 에이엑스 b 코사인 x c 사인 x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 와이 prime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세 배를 하고요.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y prime 됐고요. 이게 우변에 팔 이에 삼 엑스랑 더하기 사 사인 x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아, 이제 계수를 비교해 봅니다. 계수 비교 계수 비교를 해보면, 자, A가 여기 여기 또 두 가지죠. 그죠? 그러면 삼 에이는 팔이 되고요. 팔. 그리고 어, x의 exponential 삼 엑스 붙은 게 보면 x exponential 삼 여기 있네요. 어, 그러면 여기는 다행히 없어지고, 그리고 코스, 어, 사인 붙은 걸 보면 사인은 여기랑 여기랑 있네요. 그죠? 삼 비에 마이너스 b에다가 마이너스 b에다가 마이너스 삼 씨를 하면 영이 나오고, 그리고 마이너스 c에다가 사인 마이너스 c에다가 삼 비 하면 요 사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일단 a는 삼분의 팔이 나왔고, 삼분의 팔이 나왔고, 이, 어, 두 가지를 연립해야 되는데 b 대신에 마이너스 삼 씨를 여기다 넣어보죠. 그러면 b 대신에 마이너스 삼 씨니까 마이너스 구 씨는 사, 마이너스 십 씨는 사니까 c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나오고, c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어, 오분의 이, 삼은 육, 이 b가 나오네요. 네, b는 오분의 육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연립만 한 거고요. 자, 이것을 이제 A, B, C, A, B, C 자리에 넣어주면 요 일반해가 되는 거죠. 따라서 y는 여함수 형태가 씨원, 씨투의 exponential 삼 엑스, 이게 여함수 형태고, 옆에 특수해는 씨쓰리 대신에 A, 그 다음에 b가 오분의 육의 cosine x 마이너스 오분의 이의 sin x, 이게 바로 애초에 주어진 이 비동차 방정식의 일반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쭉 한번 풀어보니까, 반복해보니까 이런 의미가 있네요. 처음에 비동차를 풀어라 라고 했는데, 그게 마치 동차 방정식으로, 이 비동차였지만 동차 방정식으로 나타낸 이 동차를, 동차의 그, 그 보조 방정식을 푸는 것처럼 변했고, 이 동차의 해나 비동차의 해나 같은 해, 같은 해를 구하게 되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어, 비동차 방정식을 푸는 거지만 동차 방정식을 푸는 것처럼 변환돼서 이 동차 해를 구했습니다. 자, 좀, 어, 편해졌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개념은 어, 비동차를 구해서 앞절에서는 비동차를 위해서 특수해를 구성해서 이제 미정계수를 풀어냈지만, 이번 절에서는 비동차를 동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그 동차의 해를 구해, 일반해를 구해서 거기서 미정계수를 풀어냈다. 이런 방식만 좀 다를 뿐입니다.
자, 예제 오 번도 해보겠습니다. 예제 오 번은 어, 지금 좌변에 와이 투 prime 더하기 y는 영 우선 어, 여함수를 구해야죠. 그러니까 이것으로부터 여함수는 m제곱 더하기 일은 영 해서 이 여함수가 여함수의 보조방정식이 이렇게 나오니까 어, 이거로부터 구한 yc, 그죠? 와이씨를 영으로 만드는 영화 연산자는 m 대신에 d를 넣으면 되니까 이런 형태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와이씨의 영화 연산자는 d제곱 더하기 일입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와이피, 와이피는 여기 앞에 요, 요 형태를 보니까 일단은 코사인이 있어야 되니까 d제곱 더하기 일 와이피 형태는 그냥 써보죠. 직접. 일 차가 있으니까 ax 더하기 c에 코사인 x b라 가지고 cx 더하기 d에 sin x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쵸? 이런 식이 있으면 되죠. 그러면 코사인 x라는 형태도 b 코사인 x가 있으니까 d sin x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요 항도 같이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런 형태, 요런 형태의 함수는 이렇게 써, 써볼 수 있죠. 어, cx sin x, 그 다음에 b 코사인 x, d sin x. 자, 그럼 요런 형태는, 요런 형태의 함수 영으로 만들려면 보조 방정식이 뭐였죠? M제곱 더하기 일 이런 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야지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와서 이런 형태의 해를 구성할 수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요거를 영, 요, 요만큼의 함수를 영으로 만드는 영화 연산자는 요, 요게 바로 영화 연산자가 된다는 거고, x를 하나씩 더 곱했다는 거는 이 함, 이, 어, 보조방정식 해에 중근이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m제곱 더하기 일 이라는 보조방정식이 있고, 이거에 제곱이 되면, 제곱이 되면 중근이 생겨서 x를 하나씩 더 곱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요 와이피를 영으로 만드는 영화 연산자는 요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y는 여함수와 특수해를 얘도 영으로 만들고 얘도 영으로 만들고 전체 이 일반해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영화 연산자는 요것과 요거의 곱이 되는 거죠.
y, 요 y입니다. 영. 이런 미분 방정식이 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변이 영이 아닌 비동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인데, 그게 요런 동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 해를 구, 구한 해와 그 일반해와 같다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자, 그럼 이 동차 해를 구하면 다시 동차니까 보조방정식이 있어야 되고 d 대신에 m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그죠? 그럼 결국 세제곱 이게 보조 방정식이 되는 거고, 여기서 나온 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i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세 번이나 존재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y, y라는 것은, 일반해라는 것은 코사인 x 형태인데 이게 세 번 중복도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x를 더 곱하고 그리고 또 한 번 또 중복이 더 있어야 되죠. 세 번이니까 x제곱에 씨 파이브 코사인 x, x제곱에 씨 식스 sin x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게 요 동차함수의 일반해인 거고, 결국 이 동차함수 일반해가 이 비동차함수의 일반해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까지가 와이씨고 와이피냐? 자, 와이씨는 요 보조방정식을 푼 게 와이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와이씨는 플러스 마이너스 i니까 씨원의 코사인 x, 씨투의 sin x가 와이씨가 되는 거고, 요만큼이 와이씨인 거고 나머지 요만큼이 와이피가 되겠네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함수의 이 와이씨, 와이투는, 아, 씨원, 씨투는 어차피 여함수에 붙은 거니까 그대로 놔두더라도 씨쓰리, 씨포, 씨파이브, 씨식스는 어, 지금 특수해, 요 비동차 특수해니까 얘를 두 번 미분해서 대입하고 또 와이피를 여기다 대입해서 어, 좌, 좌우변의 그 계수를 비교해서 요 네 가지 삼, 사, 오, 육은 구해서 대입해주면 결국 이 y가 이 동차의 일반해면서도 이 원래 비동차 방정식의 일반해가 됩니다.